날 싫어하는 건 진작에 알았으니까 일부러 애써서 친한 척 할 필요 없어. 가봐.
코미 누나 시무룩해. 응, 시무룩해. 아침밥도 반밖에 안 먹었다. 그래서 아롱이가 다 먹었어. 아롱이 꿀돼지다. 아롱이 네가 더 꿀돼지야. 아니, 아롱이 네가 훨씬 더 꿀돼지야.
너희들
들켰다.
싸우면 안 된댔지.
우리가 싸웠나?
<laughs>
아, 웃었다. 코미 언니 웃었다. <laughs>
가서 사과하는 거야.
누구한테?
비니 형아.
코미 언니, 비니 오빠하고 언제 싸웠는데?
글쎄, 싸운 건가? 잘 모르겠어.
그것도 몰라. <laughs> 핑코는?
외출 중 핑퐁한테 갔을걸?
핑코하고 핑퐁은 단짝이야, 그치?
응, 친구가 돼서 다행이야.
우와, 친구, 친구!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미안해. 정말 미안해. 비나!
비니 형아, 이쪽 봐야지. 아롱다롱 가족헌법 제13조. 다른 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얼굴 쳐다보면서 한다. 근데 무슨 일이야?
무시당하는 기분이 어떤 건지 알아?
하지만 그건 아니야.
뭐가 아니야?
네가 싫어서 피한 게 아니라고. 내 친구 핑코 때문에 나까지 혼란스러워서. 그리고 또...
남의 탓하지 마. 자기 잘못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 제일 싫어.
그러니까.
그러니까도 싫어.
하지만 그럼 다 관둬!
하지만 더 싫어.
비니 형아, 오빠. 그럼 다 관둬! 네!
어? 무슨 일이야?
그럼 내일도 핑. 어? 내일도 메롱메롱 케이크를 구워준다고? 핑코 감동이다, 핑. 더 놀고 싶지만 이번엔 진짜로 안녕이다, 핑.
메롱메롱 케이크 깜짝이야.
이럴 수가. 아? 메뚜기맨
오랜만이란 사실. 사실.
뭐 하는 거야, 핑?
보시다시피 저 어른의 명령대로 별빛 징신의 문을 막아버렸다는 사실.
어른이라니?
이런 고얀 녀석. 내가 놀라고 널 여기 보냈더냐?
너 누구니?
누구냐니? 감히 누구한테 반말이야?
야, 시종전 할아범처럼 얌체 수염이 더.
네 녀석이 메롱메롱 초코에 푹 빠져가지고 탬버린 왕자님 찾는 일에는 나 몰라나인가? 누가 모를 줄 알고 이 녀석아!
다신 상대해주나 봐라.
해주나 봐라.
어? 공주님. 핑코.
과연?
핑코가 눈물을 펑펑 쏟았다고?
상황을 그대로 옮기자면 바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공주님! 하고 울면서 와락 달려들었습니다.
공주님 하든 왕비님 하든 그냥 내버려둬. 울고 싶다면 울게 해야지 별 수 있겠어.
네?
<laughs> 그 팀이 딴 데 정신을 쏟는 사이에 우리들은 결정적인 단서를 손에 넣었다.
우와.
이거야. 10중 8구 탬버린 왕자인 게 틀림없어. 나한테 제발 도와달라고 빌었지. 코미가 아니고 바로 나한테 말이야. <laughs> 근데 아직도 찾아내질 못하다니 대체 팅팅이는 어디서 꿈을 대고 있냔 말이지, 있냔 말이야!
무작정 나오긴 했는데 아는 게 있어야 말이지.
할아범 정말 너무해.
누나가 강아지하고 말을 하네. 말을 하네.
할아범, 얼른 모습을 드러내세요. 그리고 누가 얘기할 때는 얼굴을 보는 게 예의라고요.
개그의 경일기다. 언니 이상해.
아롱이하고 다롱이는 이곳 아롱다롱 왕국의 왕자님하고 공주님이세요. 얼마나 큰 실수를 하셨는지 아세요?
진작 말씀하시지.
아, 말을 하네.
하늘의 주인이신 별님, 그 영원하고도 신비한 힘을 빌려주시라. 마쿠나.
괴상한 할아버지다. 수염 좀 봐.
괴상하다니요. 버릇이 없군요.
맞는 말인데 뭐.
암튼 엉뚱한데 정신 팔려서 나쁜 영향만 미치는 핑코를 그냥 둘 수는 없습니다.
핑코 덕분에 마음의 힘을 얻었는걸.
공주님한테 그 힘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그렇지 않다, 핑. 어째서? 별 힘 대신에 마음의 힘을 쓸 수도 있댔어.
지금까진 별힘 하나로도 충분하셨습니다.
별 힘이 모자라서 곤란할 때도 많았다, 핑.
그거야 별힘에만 너무 매달리신 탓이지요.
채, 이랬다 저랬다.
잘 들으세요. 핑코가 핑퐁 생각에 푹 빠진 채로 팅클스타로 들어가면 공주님 마음까지 콩당콩당 두근두근, 바로 이것이 문제라고요.
응야, 공주님? 아, 미안해.
말씀을 해보세요. 이 할아범 눈은 못 속입니다.
할아범 말처럼 혼란스러웠어.
거봐요, 거보세요. 지금이 어느 때인데 정신을 똑바로 차려도 시원찮은 이 시기에 갈팡질팡이라뇨.
할아범.
공주님까지 싱숭생숭하게 만드는 핑코를 이대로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그럼 이제 핑코는 어떡하지, 핑? 핑퐁하고 못 만나면 슬플 거다, 핑. 핑퐁은 내 친구다.
머릿속에서 싹 지워버리거라.
지워버리라뇨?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핑코의 머릿속에서 핑퐁을 깨끗이 지워버릴 망각의 검은 공.
망각?
이곳에 들어가면 쓸데없는 기억들이 모두 사라질 겁니다.
들어가기 싫다, 핑. 절대로 안 들어갈 거다, 핑!
개서지 못할까?
이야, 수염 되게 길다. 빨래줄 같아. 할아범.
왜요, 공주님?
누구를 좋아한다는 게 그렇게 나쁜 일인가요?
응?
잘못된 일이냐고요.
아이, 꼭 그렇지만.
나 때문에 핑코가 친구를 잃는 건 말도 안 돼요. 공주님. 더구나 마음의 힘은 쓸모도 있고요.
제 말대로 하세요!
핑코!
공주님!
사라졌어.
이럴 수가, 공주님까지!
여기가 어디지, 핑? 빛이 사라진 세계인가 봐. 아, 눈꺼풀이 무겁다. 핑코. 핑퐁이야, 아무렴 어때, 핑. 핑코. 나까지도. 안 돼. 정신을 차려야 안 돼. 싫어. 꺼내줘. 핑코. 핑코. 문 안 열어주면 삐질 거다, 평.
응, 다신 같이 안 놀 거다, 핑. 아, 어디선가 핑퐁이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핑.
정말.
지금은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 핑.
핑코.
아, 마음의 빛이 점점 빠져나간다, 핑.
아, 핑코, 괜찮아?
코미 누나! 코미 누나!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다 핑코 녀석 때문이야.
우리 누나 돌려줘! 핑코도!
쓸데없는 생각을 다 빨아들이기 전까진 검은공이 놓아주질 않을 게다.
아, 다 틀렸다, 핑.
포기해선 안 돼. 눈을 떠.
아, 핑퐁이 누구더라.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제발 마음을 굳게 먹어.
미안하다, 핑. 괜히 나 때문에 공주님까지.
그렇지 않아. 오히려 내가 미안한 걸. 나 때문에 친구하고도 제대로 못 만나고.
공주님.
핑코, 여기서 빠져나가자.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할 수 있어.
그냥 여기 있으면 어때? 맞다, 핑.
아무래도 상관없지 뭐. 이젠 나까지. 부탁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우릴 도와줘. 아, 빛이다.
아, 또 움직이네. 언니!
한 군데 붙어있지 않고서.
핑코, 빛이야. 우리 여기서 내보내줘! 에이!
아, 무척 행복해 보인다, 핑.
그러게, 환한 빛이 나는 것 같아. 이건?
따스한 마음의 빛.
마음?
조금이긴 하지만 기운이 돌아왔다, 핑.
희망을 갖자.
마음의 빛을 더 많이 찾아야 한다, 핑. 힘을 빌려주세요.
그치만 턱없이 모자라.
역시 틀렸다, 핑. 코미 누나!
아롱아.
다롱아.
코미 누나!
핑코한테 힘을 줄 수 있는 건 핑퐁뿐이야.
핑퐁이 누구야, 핑?
핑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데려다줘. 핑퐁 곁으로.
알았어.
그걸 들쳐매고 어딜 가려고? 아유,
별빛이 힘을 낼 거야.
큰일 날 소리 개서지 못할까?
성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사람을 찾아 헤매다 보니 어느새 이 산골짜기까지 흘러 들어왔군. 어잉? 아, 기가 막힌 냄새군.
따끈따끈한 메롱메롱 케이크가 다 식어버리겠다, 핑.
저건.
어째서 아직도 깜깜무소식이냐고. 지금이 몇 시인데? 어? 어?
들켜버렸다. 뭐해, 얼른 숨어.
뭐지? 저 꼬마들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라고.
조심해야 돼.
응?
트랄라한테 들키면 큰일 날 거야. 해방을 놓을 게 뻔하니까.
응?
야!
하늘이 와르르 무너져도 우린 이 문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 사실, 사실.
너무해. 정말 너무해.
뭐가 너무한데?
어?
글쎄, 그게 뭔지 나도 궁금한걸.
아니, 이런 캐스터 내 조왕국의 트랄라 공주님이시란 사실?
안 돼, 트랄라 누나. 이 문은 열면 안 돼, 절대로.
그렇고 말고 하늘이 무너져도 이 문은 지킬 거란 사실.
<laughs> 이렇게 한심하긴. 너희들이 가로막고 나선다고 해서 내가 순순히 물러날 것 같은가? 두고 봐라. 저 문 뒤에 뭘 숨겨놓고 있는지 반드시 알아내고야 말 테다.
아,
열렸어.
핑퐁의 따스한 마음이 느껴진다, 핑.
네 마음의 힘도 느껴져. 이리 와, 핑코.
핑?
하늘의 주인이신 별님, 반짝이는 별빛, 그리고 따뜻한 마음의 빛, 그 신비하고도 영원한 힘이 제 손끝에서 빛나기를. 샤쿠라! 아니, 이런?
코미잖아!
우와, 코미 공주님 핑코!
됐어! 우리가 해냈어!
망각의 검은 공을 공주님 스스로 깨뜨리고 나오시다니.
훌륭하단 사실.
사실, 사실. 같이 가, 핑코! 아롱이도 가야지!
저 안에 왕자님을 숨겨뒀건 그래?
그러니까 말이야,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진 거, 널 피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 그게 다 코미를 의식한다는 증거야.
말도 안 돼요. 제가 뭐 때문에.
이젠 솔직해봐. 그렇게 어렵니?
아니, 저...
이럴 순 없다, 핑! 어떻게 된 거야?
그러길래 누가 소식도 없이 늦게 오랬나, 평?
우와, 뭐가 뭔진 잘 모르겠지만 덕분에 잘 먹었네.
와, 너 핑퐁한테 빵 차였구나. 우는 척하는 거지, 그치? 너무한다, 핑!
핑코 밉다, 평. 하트 카드도 안 줄 거다, 평.
팅팅!
공주님 여긴 어쩐 일로.
누가 널 보고 여기서 놀고 있으랬어!
딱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네!
이젠 아셨죠? 핑코하고 핑퐁은 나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친구가 결코 아니라고요.
아, 그치만.
핑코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별 힘을 채워넣기도 힘들걸요. 게다가 그 공에서 빠져나온 것도 핑코 덕이란 말이에요. 핑퐁 덕이기도 하고요. 할아범도 봤죠? 할아범.
아무리 강해도 별힘만은 못해요.
코미야, 비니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
아저씨, 제가 언제요?
어디 보자. 설마 이 소년이 탬버린 왕국의 왕자? 에이, 그럴 리 없지.
어? 아유, 그 녀석 귀엽게 생겼는데. 하하, 너 네 집 강아지냐? 아찌가 맛있는 거 줄게. 들어가자.
있잖아.
어? 뭐?
오해를 풀어야 할 텐데, 녀석들.
여긴 청소 안 하냐?
그게 할 말이야?
그럼 뭔 줄 알았어, 바보.
치, 나만 보면 바보래.
같이 하자.
남은 거긴 하지만 이거라도 괜찮다면 넣어줄게, 병.
고마워, 비야.
공주님, 아무리 마음의 힘이 위대하다 해도 으뜸은 별 힘입니다요.
응?